내 이름은 감성욱, 초천재다. 나에겐 한 가지 재능이 있다. 그건 바로 셀카 찍기. 나는 눈만 뜨면 매일매일 셀카를 찍곤 했다. 하지만 잘생기고 이쁜 얼짱들 앞에서는 좌절할 수밖에 없었다. 얼짱들은 좋아요를 1억 개씩 받는데 나는 하나밖에 받지 못했다. 그렇게 난 셀카계를 떠나게 되었다. 잘 있어라, 포토들이여. Goodbye, my 사진스.
아니 이럴 수가! 자도치 나르시즘 셀카의 천부적인 재능! 자네! 내가 본 최고의 셀기꿀세! 혹시 셀카봉 펜싱 해볼 생각 없나?
셀카봉 펜싱이요?
대한민국 셀카위원회가 셀카봉 펜싱 세계대회 유치를 위해 대한민국 셀카 대표 선수를 선출하기로 발표했습니다. 대한민국 선수들 모두 금메달 따시길 빌겠습니다.
셀카봉 샵 셀카봉 샵 응원 샵 금메달. 이것이 셀카봉이란 것이야. 이 자신은 인생샷을 남기고 상대방은 굴욕샷을 남기게 돼요. 이 점수를 매기는 거지. 오른쪽 얼굴보다는 왼쪽 얼굴, 정면보다는 위에서 아래, 얼짱 각도, 이 각도의 중요성. 시선은 살짝 아래, 손은 얼굴에 가깝게. 좋아! 오늘부터 특훈이다. 오른쪽 위! 왼쪽 위!
아, 찍지 마세요. 찍지 마세요. 아, 찍지 마세요. 아, 찍지 마세요.
뽀뽀는 페이크지!
여보세요? 본선 진출이요? 아, 정말요? 정말요?
야, 진짜 축하해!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본선 진출. 아, 본선 진출. 아이고.
감란 씨는 언제부터 그렇게 이뻤나?
이 자식! 넌 최고의 쓰레기꾼이야!
가자!
네, 여기는 제1회 셀카봉 펜싱 세계대회입니다. 셀카봉 펜싱이 열리는 이곳, 열기는 매우 뜨겁습니다. 아, 어떡하죠? 상대가 너무 잘생겼습니다. 아무리 셀카의 장인이라 해도 얼짱 앞에서는. 말씀드리과 동시에 경기 시작됩니다. 아, 이거 상대 얼굴이 너무 잘생겼습니다. 이거 상대 얼굴 미모 반칙 아닌가요? 아, 망했어요. 아, 망했죠, 망했어요. 들어가! 아, 망했어요. 망했죠. 이렇게 들어가면 안 되는 거거든요. 자, 잠깐만요. 상대방 선수가 지금 3도를, 지금 셀카봉 3개 들었어요. 이거 반칙 아닌가요? 이거 심판 반칙 아니에요? 셀카봉 지금 3개 들었는데 지금 반칙 아니냐고요?
에이, 저건 아니지. 에이,
하지만 괜찮습니다, 감성욱 선수.
할 수 있다! 그래, 할 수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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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다!
자, 감성욱 선수 할 수 있습니다. 할 수 있어요.
제발 오늘 어떻게 갈게요.
이거예요, 감성욱 선수. 상대 얼굴에 투턱 쓰리턱 나오게 인생샷을 못 주게 만들어내요.
좋아, 좋아, 위에서 아래, 위에서 아래, 좋아, 좋아.
감성욱 선수. 감성욱 선수 좋습니다.
난 승리를 위해 싸우지 않아. 내가 사랑하는 그녀만을 위해서 내 목숨을 바칠 뿐이지.
우와, 손발이 오그라들잖아. 갑니다. 아, 감성욱 선수 오그라들기 시전 정말 좋았어요. 상대방 선수 손발이 오그라들죠. 저도 오그라들고 있습니다.
모두들 나에게 힘을 줘! 가자!
몰아주기 시전 가나요? 감성욱 선수 가자!
필살기! 몰아주기! 세상은 우리를 셀기꾼이라고 부른다. 하지만 우리의 순간순간들을 꼭 추억으로 남겨야 한다.
하나, 둘, 셋! 남는 건 사진뿐이다. 셀카봉 펜싱.